어, 한화 이글스의 전설이죠. 우리 구대성 코치가요, 이십육 년 만에 다시 한국 시리즈 무대 마운드 위에 섰습니다. 어, 천구백구십구 년 한국 시리즈 엠브이피의 영광을 안았던 우리 구대성 코치였죠. 어, 어제 이제 구대성 코치가 직접 시구자로 나서면서 이 후배들에게 우승의 기운을 불어넣었는데요. 그래서일까요? 어제 한화가 역전 승리를 했잖아요. 이 구대성 코치는요, 이십구 일 대전 한화생명 볼파크에서 열린 이천이십오 케이비오 한국 시리즈 삼 차전 시구자로 등장했습니다. 이 공은 당시 한화의 우승 포수였던 조경택 두산 코치가 받았는데요. 정확히 이십육 년 전인 천구백구십구 년 시월 이십구 일 이 구대성과 조경택은 한화의 첫 한국 시리즈 우승 순간을 함께 만들었습니다. 그해 이제 구대성 코치는요, 일 승 일 패 삼 세이브를 기록하면서 한국 시리즈 엠브이피에 올랐습니다. 이 올해 한화요, 그 우승 이후에 지금 이십육 년 만에 정상 탈환을 노리고 있잖아요. 이날 대전 홈구장 마운드 위에 올린 우리 구대성 코치는요, 현역 시절에 보이던 그 특유의 투구 자세로 시구를 선보이면서 팬들에게 큰 환호를 받았습니다. 예전처럼 강속구는 아니었지만요, 공은 포수 미트에 정확히 꽂혔습니다. 그리고 시구를 마친 뒤에 이제 구대성 코치는요, 선수 때 뛰던 때보다 더 떨린다면서 새로 지어진 대전 한화생명 볼파크가 정말 멋지다. 이 선수 때 이런 경기장에서 던졌다면 구속이 더 나왔을지도 모르겠다라고 하면서 좀 웃-, 웃으면서 귀여운 소감을 남겼습니다. 그리고 또 이 패 뒤 벼랑 끝에선 한화 후배들을 향해서 격려의 메시지도 빠지지 않았는데요. 올해 한화 투수진이 정말 좋아졌고 타격감도 나쁘지 않았다면서 엘지와 좀 충분히 해볼만 하다고 말했습니다. 또 이 차전에서 부진했던 류현진 선수와 김서현 선수에게도 따뜻한 조언을 전했는데요. 류현진 선수에게는 이제 구대성 코치가 하던 대로 하라라고 말씀하시면서 또 김서현 선수에게는 피하려고 하지 말고 스트라이크 존 안에만 던지면 된다. 야수들이 충분히 도와줄 것이라고 격려했습니다. 어, 구대성 코치는요, 이천십팔 년에도 한화가 어, 십일 년 만에 포스트 시즌에 진출했을 당시에 이 준 플레이오프 이 차전 시구자로 나섰던 바 있습니다. 그때도 이제 한화 다시 강해지고 있다라는 말을 남겼는데 영광의 순간마다 이 한화 팬들은 늘 한화의 첫 케이에스 엠브이피 구대성 코치를 떠올리는 것 같습니다. 이 구대성 코치는요, 정말 영광이다, 또 나를 기억해줘서 너무 감사하다면서 이런 영광스러운 순간을 자주 마주하고 싶다면서 소감을 전했습니다. 특히 구대성 코치는요, 한화 팬들의 응원은 언제나 뜨겁고 변함이 없다라고 밝혔는데요. 그 에너지가 우리 선수들에게도 큰 힘이 된다면서 강조했습니다. 한화 팬들의 마음도 똑같겠죠. 그 시절의 영광, 또 다시 한번 이 한화의 붉은 기운이 대전 하늘을 물들일지 여러분들도 끝까지 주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